연예계에서 연말 시상식은 한 해를 정리하는 마지막 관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지난해에도 수많은 히트작들이 나온 만큼 시상식에는 많은 스타들이 대거 참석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수상 결과를 두고 논란이 좀 많은데요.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013년 연기대상 시상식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유독 여배우들이 강세가 두드러졌던 것 같은데요.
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여인천하라 할 수 있는데요.
네.
2013년 여배우들의 활약이 두드러졌던 만큼 아무래도 연말 시상식에서도 여배우들이 많은 상을 휩쓸었습니다. 앞서 열린 MBC 연기대상에서는 하지원 씨가 대상의 영광을 안았고 2013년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나란히 열린 KBS 연기대상과 SBS 연기대상에서는 각각 배우 김혜수, 이보영 씨가 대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세 사람 모두 워낙 출중한 연기력을 보인 터라 수상에 대한 이견은 거의 없었죠.
예, 먼저 김혜수 씨 소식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네.
예, 조금 전에 만나보셨는데 의상도 상당히 독특했었어요.
네.
예, 사실 좀 논란을 딛고 이뤄낸 성과라 더 눈길이 가는데요.
네, 김혜수 씨는 올해 초 논문 표절 희비에 휩쓸리면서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요.
네.
때문에 KBS 직장의 신에 캐스팅됐을 때도 시기상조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혜수 씨는 제작 발표회 당일 먼저 공개 사과 후 표절 논란이 불거진 논문으로 받은 석사학위를 반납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정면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에 대중의 마음도 돌아섰고요.
잘못된 과정을 제가 뒤늦게라도 알게 된 만큼 당시 지도 교수님을 통해서 석사학위는 반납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김혜수 씨는 발군의 연기로 대상까지 거머쥘 수 있었죠. 김혜수 씨는 2003년 KBS 사극 장희빈으로 대상을 수상한 적이 있는데요.
네.
무려 10년 만에 다시 대상의 주인공이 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예, 이보영 씨가 SBS 연기대상 대상을 받았는데요.
네네.
이보영 씨는 지난해 결혼도 했죠. 드라마도 잘 됐죠. 대상까지 받으면서 정말 최고의 한 해를 보냈네요.
맞습니다. 이보영 씨는 SBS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국선 변호인 역을 맡아서 생애 최고의 연기를 펼쳤는데요.
네.
그 결과 2013년 SBS 연기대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보영 씨는 이날 시상식에 사회도 맡았는데요. 사회자석에 있던 이보영 씨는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감격에 겨워 잠시 말을 잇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너무 쟁쟁한 분들 많으셔서 받을 거란 생각보단 너의 목소리가 들려 팀에 주는 상이라 생각하고 감사히 받겠다고 말한 이보영 씨는 남편 지성 씨에 대해 언급하면서 신랑이 너의 목소리가 들려를 잊어야 내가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데 그렇게 잊기엔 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기억이기 때문에 가슴 한편에 묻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며 작품에 대한 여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네, 어떻게 있겠어요.
네.
하지원 씨가요, 또 6년 만에 또다시 대상을 탄 거라고요.
네네. 네, 하지원 씨는 현재 유일하게 방송되고 있는 MBC 사극 기황후의 여주인공을 맡아서 대상을 받았는데요.
2006년 KBS에서 황진이로 대상을 받았던 하지원 씨는 공교롭게도 사극으로만 두 번의 대상을 챙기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원 씨는 눈시울을 붉힌 채 대상 트로피가 내 손에 있지만 한편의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선 많은 스태프들이 필요하다며 이 상은 그들에게 바치는 상이라고 남다른 수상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랬군요. 예, 수상소감 얘기해 주셨는데요. 사실 시상식 보면서 누가 상 받았는지도 궁금한데 어떤 수상소감을 남겼는지 이런 게 또 재미를 주잖아요.
네네. 네, 먼저 이보영 씨는 너의 목소리가 들려의 후유증을 어떻게 극복했냐는 질문에 아무래도 결혼과 함께 캐릭터에서 빠져나왔다고 밝혔고, SBS 연기대상의 MC로 나선 방송인 이휘재 씨는 함께 진행하던 배우 김우빈 씨가 실수를 하자 괜찮아요, 당신은 대세니까라고 위로하기도 했습니다.
네.
연인과 가족에 대한 감사의 인사도 빠지지 않았는데요. 지성 씨는 KBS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후 새벽에도 꼭 집밥을 해준 마눌님, 이보영 고마워라고 말했고, 역시 최우수상을 받은 황정음 씨는 현재 군복무 중인 공개연인 김용준을 향해 용준아 사랑해라고 외쳐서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네.
특히 시상자로 나선 이순재 씨는 나는 스타를 두 종류로 분류한다. 우연히 뜨는 스타, 모델 스타와 인기도 높으면서 연기도 알차게 하는 스타, 액팅 스타다. 오늘 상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모두 액팅 스타 같다며 연말 시상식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다양한 화제거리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하지만 또 반면에 논란들도 있었는데요. 이 연말 연기대상 시상식을 두고 일어난 논란들 어떤 게 있었나요?
네, 2013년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받은 수를 모두 더하면 120명이 넘습니다.
네.
물론 밤샘 촬영을 하며 드라마에 출연한 모든 배우들이 칭찬받아 마땅하지만 상이 남발되다 보니 상의 권위는 추락하고 있는데요. MBC와 KBS는 대상을 제외한 거의 전 분야에서 공동 수상을 남발하며 스타들을 일일이 챙기기 바빴고요. SBS는 상대적으로 적은 공동수상은 적었지만 10대 스타상과 뉴스타상을 각각 10명에게 안기며 나눠먹기란 비판을 받았습니다.
네, 120명 정도가 상을 받았다. 예, 대단한데요.
네네.
이 연말 시상식에서 주는 상을 좀 나쁘게 얘기할까요? 좀 출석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어떤 의미죠?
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예.
사실 시상식에 참석한 배우들의 면면을 보면 누가 어떤 상을 받을지 대충 알 수 있습니다.
네.
MBC의 경우 드라마의 시청률은 낮았지만 발군의 연기를 보여줬던 배우 고현정과 이준기 씨가 일찌감치 불참을 선언해서 수상권에서 멀어졌고요. SBS 역시 유력한 대상 후보였던 배우 송혜교, 공효진 등이 불참해 이보영의 대상 수상을 예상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SBS는 대상 발표만을 남겨둔 상황에서는 이보영 씨만이 아무 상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시상식의 긴장감은 사실상 찾아볼 수 없어서 많이 아쉬웠죠.
예, 수상 결과를 두고 벌어지는 이런 논란들, 왜 이런 논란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예, 많은 스타들이 시상식에서 자신은 들러리는 서지 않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때문에 원하는 수상에 대한 어느 정도의 언지를 받지 않으면 다른 일을 핑계로 불참을 선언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방송사 입장에서도 새로운 드라마의 유명 스타들을 캐스팅하기 위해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요. 때문에 시상식 참여를 마냥 강요하기도 어려운 입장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상을 주는 것 이상으로 한 해 동안 고생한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노고를 취하며 유종의 의미를 거두는 것이라고 공동수상 남발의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시상식은 시상식이고 상은 상입니다. 이게 남발된다면 그 의미는 반감될 수밖에 없죠.
예, 또 하나 논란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수지 씨의 태도 논란인데요.
네네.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기도 했었는데 어떤 내용이죠?
네, MBC 연기대상에서 구가의서에 출연해서 미스에이 수지 씨는 최우수상을 받았는데요. 수상 소감을 말하는 과정에서 몸을 흔들거나 다소 산만한 모습을 보였다고 비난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또한 이런 수지의 모습을 바라보던 일부 선배 배우들의 굳은 표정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이날 시상식에 불참한 고현정, 정려원, 최강희 등을 제치고 수지가 최우수상을 받은 것에 대한 반감이 다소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최근에는 상을 받지 못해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시상식을 즐기는 스타가 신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1년 동안 진심을 다해 연기하고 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상식에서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것, 과연 어려운 일일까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